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우리가 또 옛날에 만들었던 슬라임을 가지고 올 건데요. 이 슬라임이랑 오늘은 이 두 가지 슬라임을 섞어보겠습니다. 섞으면 무슨 슬라임이 될까요? 이건 폭신폭신, 이거 쫀득쫀득 하면서 폭신폭신. 얼만큼 섞으지? 이 정도, 딱 이 정도만 할까요? 이 정도? 이 정도는 많지 않으니까. 전 슬라임을 아끼니까 이 정도만 할게요. 자, 그 다음 아이 슬라임은 조금만 넣을게요. 쫀득쫀득하니까 쫀득쫀득한 게 더 강할 수 있으니까 이렇게 닦아줘. 자, 섞어올게요. 오! 더 폭신폭신해졌어요. 폭신폭신하면 이거 마지막에 다 갖고 놓으면 여기에 놓으면 폭신폭신한데 그럼 더 폭신폭신해지지 않을까요? 자, 그러면 와, 진짜 쫀득쫀득하면서 폭신폭신. 근데 이게 찐득찐득한 점도 있다 없다 있다. 와, 이게 어디에 이렇게 쫀득쫀득하면서 보슬보슬할까. 그런 재미다. 쫄깃쫄깃하고 폭신폭신하고 쫀득쫀득하는 그런 슬라임입니다. 그냥. 자, 이런 거는 주세요. 이걸 할까요? 이걸? 핀. 와, 폭신폭신하다. 진짜 폭신폭신해. 그러면 우리 이제 다음 시간에 또 만나고, 우리 이거 찍는 것도 있으니까 여기에 또 섞어줘요. 이렇게 섞어주면 와, 쫀득쫀득하다. 양도 많아진 것 같아요. 그러면 다음 시간에 이거 쫀득쫀득한 걸 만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 다음에는 이거와 이거를 섞어볼 거예요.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하윤TV 구독과 좋아요, 댓글도 달아주시고 조수에 1200, 1100 해주세요. 그러면 안녕! 구독도 많이 해줘야 돼요. 구독 많이 안 해주면 찾아갈 거입니다. 그러면 안녕! 자, 그 다음에는 이거 말고 토끼를 그려서 친구들을 다 보여드릴게요. 아니면 종이접기든가. 그러면 안녕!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바이바이!